수신사 볼게요. 강화도 조약 이후 일본에 파견한 외교 사절이에요. 그래서 수신, 닦을 수에 믿을 신. 그래서 믿음을 닦는다. 그래서 양국 간의 믿음을 닦는다는 얘기는 친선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양국 간 친선의 목적의 사절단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절단, 80년대에 보낸, 일본에 보낸 조사시찰단, 청에 보낸 영선사, 미국에 보낸 보빙사와의 차이를 보면 강화도 조약을 체결한 바로 그해 1876년부터 수신사를 파견해요. 다른 사절단은 다 80년대, 1880년에 개화정책을 시작하고 그 다음 80년대에 외국에 사절단을 보냈는데 수신사는 강화도 조약을 체결한 1876년 이때부터 수신사를 파견하더라. 그리고 수신사는 3차까지 파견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 차례 사절단을 보낸 거예요. 3차까지. 다른 사절단은 1회였다면은 이 수신사는 3차에 여러 차례 걸쳐서 사절단을 파견하게 되더라. 그리고 통신사와 수신사 비교를 해볼게요. 통신사는 조선이 일본에 좀 시혜를 베푸는, 문물을 전해주는 입장이에요. 언제예요? 임진왜란 이후에. 조선시대 때는 우리나라의 문화가 더 발전을 했기 때문에 일본의 문화를 전파해줬어요. 근데 수신사는 일본이 개화에 먼저 성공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이 조선에 시혜를 베풀면서 개화를 가르쳐주는 좀 그런 입장이었다. 1차 수신사 짱은 김기수예요. 그래서 1차 때는 일본의 신문물을 배우는 것보다는 신뢰를 닦는, 말 그대로 수신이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친선이 목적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김기수는 정부 관리였을 뿐 개화 전문가도 아니었어요. 김기수는 어떤 특징이 있냐? 김기수, 말 그대로 기수, 기똥차게 수가 닦을 수, 잘 닦아. 그러니까 양국 간의 관계를 기똥차게 잘 닦아. 그래서 아, 기똥차게 잘 닦는다. 그러니까 1차는 친선이 목적이었잖아요. 친선의 목적에 딱 맞는 사람이에요. 기똥차게 잘 닦으니까 양국 간의 관계를 기똥차게 잘 닦는 김기수가 1차 수신사의 대빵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당시 상황이 러시아가 일본을 먹는다는 이런 계략을 일본이 알게 된 거예요. 일본은 어떻게 해요? 아, 조선과 힘을 합쳐서 러시아를 물리쳐야겠다. 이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일본도 조선과 친해져야만 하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때 1차 수신사가 일본에 와요. 그러니까 일본은 엄청나게 환대하는 거죠. 그래서 아, 1차 수신사는 친선이 목적이었고 일본도 조선과 친해져야 하는 상황이라서 1차 수신사가 일본에 왔을 때 엄청나게 환대를 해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김기수가 쓴 건 일동기유와 수신사 일기가 있어요. 일동기유는 암기를 위해서 이렇게 의미를 부여할게요. 일동은 일본이라고 생각하세요. 동쪽 일본, 이렇게 해서 일동은 일본을, 기유는 기똥차게 유람했다, 놀았다, 이런 얘기죠. 일동기유는 일본을 기똥차게 놀고 온 이야기를 쓴 거예요. 뭐라고 그랬어요? 1차 수신사는 일본이 엄청나게 환대했다고 그랬죠. 그 1차 수신사의 짱으로 누가 갔어요? 관계를 기똥차게 잘 닦는 김기수가 갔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일본 가서 기똥차게 놀다 온 사람은 바로 김기수예요. 1차 수신사는 친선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일본의 환대를 받으면서 일본 가서 기똥차게 잘 놀다 온 김기수가 일동기유를 쓰더라. 이렇게 생각하시고, 수신사 일기, 수신사 일기는 수신사 짱으로 갔다 온 뭐 1차 김기수, 2차 김홍집 둘 다 수신사 일기를 저술해요. 그러니까 수신사 일기는 수신사 짱으로 갔다 온 사람이 저술하더라.
2차 수신사는 짱으로 김홍집을 파견합니다. 1880년이고요. 그리고 이 김홍집이 조선책략이라는 책을 가지고 조선에 들어와요. 자, 2차 수신사는 1880년이에요. 1880년부터는 정부가 본격적으로 개화정책을 펴던 시기예요. 그래서 1880년에 통리기무아문도 설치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2차 수신사의 목적은 단지 신뢰를 기똥차게 닦는, 그러니까 친선 정도의 목적에서 더 나아가서 개화정책을 배우는 게 2차 수신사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누구를 보내냐? 정치외교 전문가를 파견을 하는 거예요. 그 정치외교 전문가가 누구냐? 바로 김홍집이에요. 김홍집은 총리를 4번이나 맡을 정도로 정치와 외교의 전문가예요. 그 즈음에 외국과 조약을 체결할 때 이 대부분의 조약에 김홍집이 관여를 합니다. 뭐 임오군란, 갑신정변 이런 조약 때 다 김홍집이 관여를 해요. 그러니까 외교 전문가 김홍집은 조선의 외교 전략을 담은 조선책략. 조선책략은 조선이 취해야 될 외교 전략이에요. 책략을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조선의 전략이라는 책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조선 책략을 가지고 오니까 개화의 바람은 더 가열차게 막 일어나는 거죠. 반면에 위정척사 사상도 완전 들끓는 거예요. 조선 책략에서 외워야 될 거 볼게요. 주일 청국공사 황준센이 쓴 러시아 막는 방안을 다룬 책이에요. 주일 청국공사니까 주일, 일본에 있는 청나라 공사 황준헌, 황준센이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가서 청나라 사람이 쓴 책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럼 이 조선 책략, 조선이 취해야 될 외교 전략에 어떤 내용이 있냐? 친중국, 중국과 친하고 결일본, 일본과 관계를 맺고 연미국, 미국과 연결해라. 그래서 이 러시아를 막기 위해서는 중국, 일본, 미국과 친하게 지내라. 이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오니까 결과적으로 영남 만인소 등 척사사상이 들끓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하나랑 조약 체결한 것도 위정척사파는 완전 열받을 상황인데 중국, 일본, 영국 여러 나라랑 관계를 맺어라 그러니까 유생들이 영남 만인소, 영남에 있는 10,000명이나 되는 유생들이 상소를 올린 거예요. 그게 영남 만인소 등 척사사상이 들끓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81년에 신사유람단을 파견하면서 개화정책을 계속 강행을 해요. 이 조선책략을 쓴 사람은 황준헌이라고 그랬어요. 황준헌 외우기 위해서 황준헌, 중국 이름이 황준센이에요. 황준센. 준센, 존슨, 조선 비슷하죠. 준센, 조선, 조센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일본 애들이. 그래서 황준센, 조센 이렇게 해서 조선책략의 조센, 황준센에서 조센 해서 조선책략의 조선을 연상하시면 되고요. 2차 수신사 정리해보면 2차 수신사는 1880년에 개화정책이 막 시작하는 시기에 보낸 거죠. 그러니까 개화정책을 배우려는 게 주된 목적이에요. 그래서 정치외교 전문가인 김홍집을 파견을 하고요. 이 배움의 목적에 맞게 김홍집이 조선책략이라는 조선의 외교 전략, 조선이 취해야 될 외교 전략이라는 책을 가지고 오고 이 책 때문에 위정척사파들은 격렬하게 반대하더라.
3차 수신사 짱은 박영효였어요. 1882년에 갔고요. 82년은 임오군란이 일어났던 해잖아요. 이 임오군란 직후에 일본과 제물포 조약을 체결하죠. 이때 사과할 목적으로 고종이 박영효를 보냅니다. 이때 태극기를 공식적으로 처음 사용해요. 아니라는 설도 있지만 우리는 태극기를 공식적으로 사용한 게 제물포 조약 체결하면서 사과할 목적으로 박영효가 갔을 때 그때 태극기를 공식적으로 사용했다. 그리고 박영효는 사화기략이라는 글을 써요. 그러니까 이 사화기략은 3차 수신사로 일본 다녀온 뒤에 쓴 견문록이에요. 자, 외울 거 하나씩 해볼게요. 일단 3차, 1차는 친선, 2차는 개화를 배우기 위해서라면은 3차의 주된 목적은 사과예요. 사과. 사과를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일본에 사과를 하려고 보낸 거예요. 그러면은 사과를 하려면 좀 무게감 있는 사람이 가야겠죠. 왕을 대신할 만큼의 무게가 있는 사람. 그래서 누구를 보냈냐? 왕에 준하는 그에 버금가는 인물을 보내야 했어요. 그래서 누굴 보냈냐? 왕실 인물, 왕의 사위를 보낸 거예요. 그게 바로 박영효예요. 박영효가 왕의 사위였거든요. 그래서 아, 왕에 준하는 인물, 왕의 사위 박영효를 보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왕에 준하는 인물을 보내면서 왕을 상징하는 물건도 같이 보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해서 왕을 상징하는, 정부를 상징하는 태극기를 사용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왕을 상징하는 태극기를 보내서 태극기를 최초로 처음 사용한 게 바로 3차 수신사로 간 박영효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사화기략에서 사화를 사과기략으로 이렇게 외우세요. 사과기략. 그래서 사과를 기략은 간결하게, 간략하게 기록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아, 사과? 사과하면 3차 수신사죠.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아, 사과기략? 아, 3차 수신사로 간 왕을 대신하는 왕실 인물, 왕의 사위 박영효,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3차 수신사 정리하면 82년에 사과 목적으로 보냈고요. 그러다 보니까 왕에 준하는 인물을 보내야 돼서 사위 박영효를 보냈고, 왕을 상징하는 물건도 보내야 돼서 태극기를 공식적으로 처음 사용하더라. 그리고 3차 수신사 짱 박영효가 쓴 견문록은 사화기략이고, 이거를 사과기략이라고 생각하셔서, 아, 사과를 기록했어? 아, 사과하러 간 박영효, 이렇게 해서 박영효가 썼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1, 2, 3차 수신사 이름은 이렇게 외울게요. 두 문자로. 수신사, 수홍박. 수홍박은 박수홍을 미국식으로 발음하면 수홍박이죠. 수신사는 빼어난 신사, 엄청난 젠틀맨이란 얘기죠. 아주 빼어난 젠틀맨, 빼어난 신사, 수홍박. 한때 수홍박이 엄청난 젠틀맨으로 유명했잖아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빼어난 신사 수홍박 해서 수, 김기수, 홍, 김홍집, 박, 박영효, 이렇게 1, 2, 3차 수신사장을 외우시면 됩니다. 인물탐구 박영효 볼게요. 12살에 철종의 사위가 돼요. 근데 와이프 영혜옹주가 결혼하고 3달 만에 죽어요. 그러니까 12살에 졸지에 호라비가 된 거예요.
근데 이게 왕실의 부마면은 실질적으로 재혼이 불가해요. 그래서 처분될 수 있지만 결혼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딱하게 여겨서 박영효에게 정부에서 고위관직을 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영효의 이름은 영이 젊은 이런 얘기고, 효는 효부라고 생각할게요. 효부면 효도하는 며느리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박영효, 젊은 남자 며느리였다. 왜? 처가인 왕실을 잘 섬기잖아요. 처가가 왕실이야. 당연히 잘 섬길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생각하셔서 영효, 아 젊은 며느리, 아 젊은 남자 며느리에서 젊은데 호라비가 된 왕의 사위 박영효, 이렇게 생각하세요. 영효는 아 젊은 며느리, 젊은 남자 며느리 박영효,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 박영효는 82년에 3차 수신사 대빵으로 갔어요. 이때 일본에 머물면서 근대 문물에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개화 전도사가 됩니다. 그러면서 일본을 엄청나게 좋아하는 일본빠가 돼요. 그러니까 일본에 사과하러 갈 때 왕을 대신하는 왕실 인물을 보냈는데 누구를 보냈냐? 왕의 사위. 마침 그때 재혼도 못하고 있으니까 박영효에게 큰 자리를 맡겨야겠다. 그래서 왕을 대신하는 인물로 박영효를 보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83년 박문국과 한성순보를 간행에 힘씁니다. 박영효가. 이 일본에 가서 개화 전도사가 됐다고 그랬죠. 일본의 문물을 보고. 그런 다음에 조선에 와서 박문국, 인쇄국이에요. 인쇄하는 곳이에요. 박문국 만들고 여기서 신문을 만든 거예요. 한성순보. 왜 박문국과 한성순보를 만들었냐? 스토리를 이렇게 생각할게요. 개화빠잖아요. 그러니까 개화를 너무 좋아하니까 개화 사상을 전파하기 위해서는 인쇄소를 만들고 그 다음에 신문을 발행해서 개화 사상을 널리 전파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박문국과 한성순보 간행에 힘쓴 게 박영효다. 84년에는 급진사상이 충만해져서 갑신정변에 가담을 합니다. 그러니까 83년에 신문 발행했는데 신문 발행으로는 개화사상 전파하는 게 한계가 있구나. 이걸 깨닫고 급진적으로 그냥 갑신정변에 가담했다. 이렇게 스토리를 생각하시고, 갑신정변 실패한 뒤에는 미국, 일본 등 전전하고 그러다가 청일전쟁을 다시 일본이 승리를 하니까 귀국해서 갑오개혁 2차를 지휘합니다. 근데 을미사변 주동자로 몰려서 다시 또 일본으로 넘어가요. 그 뒤에 일제시대 일본이 이제 완전 휘어잡으니까 그 뒤에 귀국해서 친일파로 전락합니다. 저서는 사화기략이 있어요. 사화기략은 사과기략 해서 사과의 아이콘 3차 수신사 짱 박영효. 박영효가 가장 큰 자리 차지한 게 사과하기에서 3차 수신사 짱이 된 거죠.